안녕하세요. 떠떠는 할수이떠 정떠떠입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요번에는 우리 추석 명절 연휴를 맞이해서 장거리 운전해서 부모님 댁이나 자녀분 댁 방문하시고 아니면 기차나 버스 얼마나 막혀요. 그 힘든 교통 상황을 이겨내고 집에 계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찌뿌둥한 명절 증후군 타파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소개하려고 해요. 집에서 지금 우리 연휴가 길잖아요. 집에서 장거리 운전하고 도착하시거나 아니면 부모님 댁, 자녀분 댁 방문하셨다가 집으로 돌아오셔서 꼭 이 동작을 한번 해주세요. 우리가 사실 직장에 출퇴근할 때나 아니면은 가까운 데 이동할 때는 장거리 운전을 할 일이 거의 잘 없는데 이렇게 명절에는 장거리 운전을 하게 되죠. 그래서 보통 막 등이나 허리 쪽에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동작 지금부터 바로 따라해 볼게요. 간단하게 맨몸으로 할 스트레칭이고요. 일단 우리 네발기기 자세로 자세를 취해 볼게요. 자, 네발기기 자세에서 먼저 캣 카멜 동작이라고 해서 등을 흉추를 신전과 굴곡을 많이 반복할 거예요. 지친 허리와 등의 피로를 풀기 위해서 저처럼 동그랗게 등을 말아줬다가 천천히 다시 풀어서 턱끝 들어서 위쪽 보시고 다시 둘, 캣 카멜 자세라는 동작이고요. 5번 반복해 볼게요. 호흡하면서 셋, 두 번 할게요. 4개, 한 번 더. 좋아요. 이 5번에서 한 10번 정도까지 반복을 해주셔도 좋고요. 자, 이 다음 동작은 우리 지친 엉덩이 한번 풀어볼게요. 엎드려 뻗쳐 자세에서 천천히 한쪽 다리를 가져오고 그대로 왼쪽 엉덩이 쭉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쭉 호흡하면서 늘려주시고 좌우로 왔다 갔다 조금 해주시고요. 둘, 5번 해볼게요. 3개, 넷, 한 번 더. 오케이, 천천히 다리 돌아가고 반대쪽 올게요. 오른쪽 엉덩이 스트레칭 쭉 가서 5번. 골반을 좌우로 눌러주시면 돼요. 셋, 두 개 더. 한 번 더. 네, 다시 발 돌아오고요. 자, 이번에는 천장 보고 한번 누워볼 거예요. 천장 보고 누우신 상태에서 방금 했던 우리 엉덩이 쪽을 늘리는 건데 로테이션 동작이 들어가고요. 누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한쪽을 들고 그대로 반대편으로 넘어가면서 시선은 오른쪽. 다리가 왼쪽으로 갈 때 시선은 반대쪽, 오른쪽. 그러면 이쪽 오른쪽 허리부터 해서 쭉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천천히 돌아오고 돌아왔을 때는 시선 정면. 다시 둘, 지그시 멀리 다리가 쭉 컴퍼스 그리듯이 쭉 올라와 주면 좋아요. 다시 돌아오고 셋, 호흡하시고 정면 두 개 더. 한 번 더. 좋습니다. 반대쪽 가볼게요. 왼쪽 들어서 오른쪽 가면서 시선 반대. 둘, 지쳐있던 허리 쪽이 스트레칭 되는 걸 느껴보세요. 세 개, 두 개 더, 넷, 한 번 더. 네, 좋아요. 자, 바로 여기에서 우리 이어서 한번 가볼 건데요. 잠깐 머리 좀 수정하고. 우리가 오래 앉아있게 되면 엉덩이 쪽이 막 좀 너무 저활동되고 등이 말리고 허리가 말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뒤쪽에 있던 근육을 다시 써주시는 거예요. 힙 브릿지 동작 할 거고요. 양발을 붙이고 무릎도 붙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전근, 안쪽 허벅지와 햄스트링, 엉덩이를 같이 쓰는 느낌으로 갈 거고, 자, 초보자분들은 손바닥을 대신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 브릿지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등부터 허리, 엉덩이, 햄스트링이 다 떨어지게, 그리고 이때 무릎이 지나치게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다시 천천히 내리고 5번 정도 반복할 거예요. 둘, 등으로 날개뼈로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 3개. 자, 중급자분들은 몸통을 안아주세요. 넷.
다섯. 자, 상급자분들은 여기서 앞으로 나란히 마지막 5개로 마무리할게요. 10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네, 요렇게 하시면 우리 햄스트링과 엉덩이 쪽을 한번 써보시게 된 거고요. 자, 이 다음에는 우리 앉은 자세로 운전하면 고관절 쪽이 꽉 막혀 있죠. 림프 순환 안 되었을 거예요. 그래서 림프 쪽 스트레칭 그리고 순환 한번 해볼게요. 자, 앉으신 상태에서 내 두 다리를 90도, 90도가 되도록 열어주시고요. 손바닥은 뒤쪽에 붙여주시고 허리 쪽이 조금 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옆에서 보면 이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세워주는 느낌. 최대한 손바닥은 몸에 가까우면 좋은데 난이도가 어려우신 분들은 조금 멀리 두고 상체를 기울여 주실 거예요. 손바닥을 멀리 둘 때도 주의하실 점은 어깨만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도록 계속 멀리 밀어내고 가슴이 꺼지지 않도록 가슴 멀리 위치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이렇게 돌리는 동작 들어갈 거거든요. 왔다 갔다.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크게 돌려서 앞쪽에 있는 고관절과 허벅지 다 스트레칭 되는 느낌. 허리 확실히 돌려서 가슴 계속 가슴 꺼지지 않도록 밀어주시고 천천히 반대쪽 크게 돌려서 밀어주시고. 자, 둘, 셋, 10번 해볼게요. 4개, 다섯, 여섯, 일곱, 세 번만, 여덟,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우리 고관절 림프 쪽까지 순환해 보신 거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은 요방형근과 등 쪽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차일드 포즈로 마무리할게요. 자, 따라해 볼게요. 자, 차일드 포즈는 우리 지친 흉추와 허리 쪽에 스트레칭, 휴식을 주는 동작이고요. 옆에서 보면 무릎 꿇은 자세. 근데 무릎을 조금 이렇게 넓게, 너무 좁지 않도록 그냥 편하게 무릎 꿇어주시면 되세요. 이 자세에서 그대로 그냥 휴식한다는 느낌으로 쭉 내려가서 호흡 풀어주시는 거고요. 손끝부터 아래 허리 쪽까지 쭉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껴주시면 좋아요. 이 상태에서 10초 정도 호흡 후 둘, 셋, 넷, 겨드랑이 아래쪽도 쭉 늘어나는 걸 느껴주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천천히 앉아주시면 되세요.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명절 증후군, 장거리 운전 이후 찌뿌둥한 몸뚱아리를 이겨내는 특별 스트레칭 동작으로 여러분을 찾아봤어요. 집에서 연휴 기간 길잖아요. 한 두세 번씩만 해주셔도 등이나 허리 쪽 찌뿌둥한 느낌 많이 없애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또 이런 특별한 이벤트로 한 번씩 여러분을 찾아올게요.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라고요. 즐겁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랄게요. 떠떠는 할수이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안녕.